말씀 보시겠습니다. 전도서 말씀, 전도서 칠 장 십 절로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전도서 칠 장 십 절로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를 유익케 하는 지혜자로 세우소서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우리를 유익케 하는 지혜자로 세우소서. 우리를 가장 유익케 하는 지혜자는 어떤 지혜자이며 그 지혜자는 내 힘으로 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지혜의 영으로 오시는, 진리의 영으로 오시는 성령님을 구할 때 그분으로 많이 세워지는 줄 믿습니다. 찾으셨으면 칠 장 십 절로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니라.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 지혜의 그늘 아래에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가장 유익케 하는 지혜자로 세우소서. 세상을 유익케 하게 하고 성도를 유익하게 하고 가정을 유익하게 하고 심령을 유익하게 하며 가는 곳마다 유익하게 하는 진정한 능력 있는 자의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이 능력은 오직 지혜의 영 성령님만이 가능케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지혜자로 세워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만을 간구하는 하나님의 종들, 이 새벽에 아버지여 내 능으로 내 힘으로 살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신을 구하는 종들 축복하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충만한 은혜로 충만케 하사 성령 충만, 능력 충만, 말씀 충만, 지혜 충만한 삶, 온전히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다. 결국 유익케 하는 지혜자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요? 옛날 말하는 사람. 그래서 뭐라 그래요? 옛날이 오늘보다 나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결국은 이 말의 뜻은 어떤 말씀을 얘기하는 것이냐면 뒤안길을 자꾸 보면서 어떻게 비교하면서 옛날이 더 좋았다는 것은 오늘의 감사, 오늘의 감사, 오늘 현실에 대한 감사보다 옛일을 생각하면서 옛날이 낫다고 생각하면서 불평하는 삶, 원망하는 삶, 그 삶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사실은 옛날에 아무리 부귀영화가 있었다고 해도요, 아무리 젊고 아름다운 아리따운 세월이 있다고 해도요, 지금 현실이 가장 감사하는 순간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정말 감동이 있고 감사가 있고 감격이 있는 자가 지혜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옛말을 아무리 한들 옛날로 돌아갈 수 있겠어요? 없단 말이에요. 그것을 깨닫는 것이 지혜지요. 그러다면 지금 있는 순간이 혹 환난의 때나 연단의 때나 또한 고통의 때라 할지라도 어떻게 여기는 게 맞는 거예요? 선물로 여기는 것이 지혜자라는 것입니다. 왜요? 지금 있는 이 순간과 이 현실도 또한 내 힘으로 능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덤으로의 삶으로 가능한 것이거든요. 가장 지혜자의 삶은 어떤 것이냐? 이것이 가장 큰 은혜라는 것을 깨닫는 자라 할 수 있습니다. 혹 지금이 부족하고 혹 지금이 여러 가지 어려운 때가 왔다고 해도요. 자, 그러면 이 어려운 때가 왜 이 힘든 때가 부족하고 어렵고 힘든 때가 왜 왔는가? 우리가 그때를 생각하면 때로는 나를 살피는 것은 필요하겠죠. 그렇다면 그 원인이 무엇일까 본다면 우리에게 어떨 때 올까요? 하나님께서 내 죄에 대해서 징벌하시는구나. 그래서 내가 과거의 때에 하나님 앞에 불신앙하고 불순종한 결과 나에게 이런 것을 주시는가 하여서 자신을 살피고 회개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또 어때요? 만약에 그러한 현실을 맞고 있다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아, 하나님께서 나를 훈련의 도가니에 정말 주님께서 풀무질을 하시면서 그 풀무질 가운데에 나를 정금과 같이 불순물을 제거하고 겸손케 하시느냐고 나를 열심히 정신없이 훈련, 트레이닝 하시고 계시구나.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입은 하나님의 예수님 닮은 형상 닮은 거룩한 자녀로 삼으시기 위해서 나를 만들고 계시구나. 그래요, 어떻게 해요? 오히려 하나님의 긍휼과 도우심을 늘 구하는, 자비를 구하는 자, 그래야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늘 경건하기를, 늘 의롭기만을, 늘 성결하기만을 구하면서 사는 것이 바로 현실에 지금을 맞는 지혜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자가 유익하지요. 그냥 왜 이렇게 어려운 일이 있어? 왜 나만 이런 일이 있어야 돼? 나만 왜 힘들어야 돼? 왜 이런 고통 속에 살아야 돼? 옛날보다 지금이 더 못해? 도대체 이게 나한테 무슨 일이란 말이야? 내가 가면 갈수록 무슨 소망이 있고 희망이 있겠어? 콱 죽어버리고 싶어. 이런 마음들을 갖다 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혜 없는 자, 어리석은 자의 삶이죠. 이러한 마음으로 가득하면 자칫 잘못하면 오는 것이 무엇이에요? 우울증이에요.
어저께 떡볶이 전도를 하는데 어떤 여인이 선글라스를 이렇게 깜깜하게 썼어요. 그런데 오더니만 자기 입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이십 년 동안 우울증을 앓았노라고. 그래서 문 밖에도 잘 못 나가고 햇빛 보는 것도 힘들고 아주 그냥 어두운 데서 지냈다고. 근데 그 원인이 무엇이었냐면은 그분이 바로 과거를 보는 사람이었어요. 사업을 하고 잘 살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망했다는 거예요. 그것도 삼십 대에. 그러다 보니까 그때 너무 젊을 시절에 잘 살다가 확 망하니까 그 충격도 큰데 거기다가 남편도 떠나보더래, 떠나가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두 가지 일을 딱 맞이하다 보니까 충격이 너무 커가지고 나가기도 싫고 그저 아무것도 귀찮고 그냥 서글픔만 만들어가지고 한 몇 년 동안 한 십 년 이상을 그냥 울면서 집안에서만 지냈대요. 그러면서 지금 나한테 보내, 그날 얘기하면서 어제 하면서 보여주는 게 뭐냐면 제가 이렇게 살아요. 그러고 보여주는데 집이 이쁘더라고요. 그러면서 집 사는 모양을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분은 내가 어떻게 사느냐, 어떻게 살았느냐, 여기에 굉장히 얽매여 있구나, 이걸 깨달아서 교회에 오세요. 주님 만나세요. 주님 앞에 회복하세요. 그리고 주님 만나야 살고 그 우울증에서도 해방됩니다. 그랬더니 한번 올게요. 그러기는 했는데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교회에 이렇게 전도를 하면서 자니, 자신이 본인의 이야기를 하는데 보니까 과거에 얽매여 있는 사람, 과거의 삶 가운데 얽매여 있는 사람들은요, 이 현실의 어려움이나 고난이 있을 때요, 헤어나오지를 못하더라고요. 지금 전도서 기자가 하나님의 말씀의 감동이 우리에게 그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지금 오늘의 일은 오늘로 족한 줄을 여겨야지 과거에 묻힌 삶도 아니고 또 미래에 아직 오지도 않은 삶에 대한 불안함이나 두려움이나 어려운 고난이 있기도 전에 걱정하는 것도 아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오늘의 삶을 족한 줄로 여기고 늘 감사할 줄 믿습니다. 이 전도서의 말씀을 통하여 인생이 헛된 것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요, 하나님이 그 인생의 헛된 가운데서도 오늘을 주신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우리가 알면서 그날 하루하루를 정말 기쁨으로 감사로 감격으로 즐겁게 지내는 것이 얼마나 마땅한 삶인가를 우리는 깨달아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 오직 주님이 주신 이 감사의 때를 놓치지 아니하시는 은혜의 자녀들, 가장 지혜에 있어서 유익케 하는 자의 삶을 사시는 하나님의 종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에 보니까 시편 삼십 편 오 절에 보면 그 노여움은 잠깐이요 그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기숙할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지금 현실이 좀 어렵고 과거보다 좀 어렵다고 해서 그것이 영원하다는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어쩔 때 보면은 지금 현실에 그냥 확 죽어버리면 좋겠어 이런 순간도 있었지만 또 이렇게 잘 견디다 보면 아이고 오늘 웃을 일이 있으라고 그렇게 그동안 어려웠구만 하는 때가 있잖아요. 막 어려워서 막 여기까지 막 올라차가지고 꼴딱깔딱깔딱 꼴딱하게 어, 고개에 넘어가는 것 같이 깔딱 고개에 딱 넘쳐가지고 아유 인생이 너무 힘들어 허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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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는데 그걸 또 탁 넘어가고 나면 하하하 웃을 때도 또 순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는 늘 극단적인 생각을 하거나 그 다음에 자식 자기 비하적인 생각을 하거나 과거에 완전히 붙들림을 받아가지고 현실에 대해서 감사를 잃어버리거나 하지 않는 그러한 종들이 되시기를, 그래서 가장 지혜로운 자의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일 절의 말씀에 보니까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는 유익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다라는 것은 지혜가 어, 우리가 부모에게 받는 유산이 있잖아요. 그 유산보다도 아름답대요. 지혜가 물질보다 아름답다는 거예요. 돈보다 아름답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아름다움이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다. 이게 바로 뭐냐면 햇빛을 보는 자는 뭐예요? 살아있는 자를 얘기하죠. 여러분, 햇빛이 없다라는 건 뭐예요? 지하로 들어가는 걸 얘기하잖아요. 우리 죽음은 어떻게 돼요? 땅속에 들어가든 뭐 태워서 없어지든 뭐 강물에 뛰어지든 어때요? 햇빛 보는 것과는 멀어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딱 나가서 햇빛을 보는 것 자체가 은혜예요. 근데 우리가 그걸 잊어버리는 거예요. 지금 오늘도 새벽에 딱 나오는데 벌써 낙엽이 한바탕 쏟아져 있잖아요. 그 낙엽을 밟으면서 그 별빛을 보고 달빛을 보면서 걷는 이 즐거움이 있어야 돼요. 이것이 바로 유익한 지혜가 있는 자의 삶인 거예요. 그 순간을 다 모르고 살면은 그 똑같이 우리 인생들에게 똑같이 베풀어주는 햇빛의 은혜를 다 저버리고 사는 거죠. 이게 가장 어리석은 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햇빛을 맛보는 자, 그러한 자가 가장 지혜 있는 자요, 유익케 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그때의 삶 가운데에 늘 감사하고 활력을 찾는 것이죠. 야, 오늘도 이렇게 해가 쫙 눈이 부시게 들어오는구나. 가을을 맞았구나. 야, 벌써 낙엽들이 나무들이 겨울을 날려고 준비하는구나. 옷을 갈아입는구나. 캬, 정말 하나님이 이 세계, 하나님이 계절 변화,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이 순간순간이 너무 귀하다. 내가 이 시간 안에 있구나. 하나님 나를 부르심도 하나님의 은혜요. 나를 데려가심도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 내가 이 시간에, 이 현재의 시간에 있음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것이 바로 햇빛을 보는 자의 삶인데 이것이 어떤 자예요? 지혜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햇빛을 보고 하루를 맞이하면서도 해 아래 있으면서도 그 감격과 감사를 잊어서 그 빛을 빛으로 여기지도 못하고 누리지도 못한다면 어리석은 자죠. 그런데 그것을 누리고 그것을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맞이한다면 그것이 바로 어떤 자입니까? 가장 지혜 있는 자요, 유익케 하는 자요, 가장 복된 자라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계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 보니까 지혜의 그늘 아래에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다. 자, 지혜의 그늘 아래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 있음과 같다. 지혜는 곧 돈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혜에게 지혜 지혜는 어떠한 은혜를 주죠? 돈이 있어도요, 어리석은 자는 하루아침에도 잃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돌아온 탕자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아버지 재산 그렇게 큰 거를 반토막 딱 내가지고 나가는데 어때요? 지혜롭지 못하고 어리석으며 음탕하고 음욕을 품고 정말 허랑방탕하고 어, 그다음에 헛된 꿈을 꾸는 자 어떻게 해요? 패가망신하잖아요. 지혜 없으면 패가망신이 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돈보다도 지혜가 더 귀하죠. 그러다 보니까 있으면 돈이 그늘 아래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자, 돈을 갖든 무엇을 갖든 지혜와 지식 아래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 있는 자는 더 귀하다. 가장 귀한 자다. 가장 유익한 자다. 바로 지혜자다. 그 지혜자는 왜? 생명까지도 살릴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억만금을 가졌다고 할지라도 영생을 잃어버린다면 그것이 가진 자입니까? 가졌으나 없는 자예요. 살았으나 죽은 자예요. 살고 있는 것 같으나 죽은 목숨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지혜가 있어요. 지혜라는 건 무엇입니까? 여러분, 지식과 지혜의 근본이 누구세요? 여호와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그 하나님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가 진리의 영이라고 합니다. 지혜의 영이라고 합니다. 진리와 지혜의 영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영이요. 성령님을 얘기해요. 자, 진리의 영이 말씀을 입고 오신 분이 누구세요? 말씀을 성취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란 말이에요. 이 복된 소식 대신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에 지혜의 영, 진리의 영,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 그리고 모든 것을 지으시고 우주 만물을 지금도 주관하고 계시는 아버지의 가장 지혜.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이 세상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무엇으로? 말씀으로 창조하셨죠? 말씀이 곧 뭐예요? 하나님의 지혜로 지으셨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런 거 하나하나가 얼마나 신비입니까? 여러분, 이것도요 하나하나 세포가 있어요. 생명선이 있어요. 여기 보면 막이 있어요. 아주 얇은 이 조직 안에 여러 가지 것들이 엉켜 있어요. 이것을 사람이 만들 수도 없을 정도로 수많은 것들이 얽혀서 한 가지의 식물이 탄생하거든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말씀 한마디로 모든 식물이 그냥 짜자잔 하고 나왔어요. 여러분, 이 인체의 신비가 얼마나 큽니까? 말씀 한마디로 호흡의 연기, 신기, 생기 후, 한마디로 호흡이 후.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신비예요. 이것이 지혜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하나님이 신비와 지혜와 지식의 영이 후 임한 우리가 가장 유익한 거예요. 왜? 생명도 살릴 수 있는 능이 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너희들이 돈이 있다 하더라도 돈보다 더 귀한 것이 지혜다. 돈을 지배하는 건 무엇이냐? 지혜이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돈이 있으면 어떤 게 유익합니까? 여러 가지 영양이 듬뿍 들어있는 음식도 먹을 수 있지요. 따뜻한 옷도 사 입을 수 있지요. 편안하게 해서 집에서 쉴 수도 있지요. 그 다음에 좋은 차를 타고 다닐 수도 있지요. 그 다음에 또 이웃을 위해 쓸 수도 있지요. 아이들을 위해서 교육을 할 수도 있지요. 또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눌 수도 있지요. 즐겁게 할 수도 있지요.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게 돈이에요. 그런데 이 돈을 지배하는 것이 무엇이냐? 지혜라는 것입니다. 돈을 가지고도 어리석게 사는 사람 많잖아요. 지 배만 누리고 교만하고 그저 지만 생각하고 지 쓸 궁리만 하고 모을 궁리만 하고 그저 쌓아둘 궁리만 하는 사람, 이런 사람 어때요? 그들은 지혜 있는 게 아니에요. 실상은 물질은 가졌으나 돼지같이 사는 거죠. 짐승만도 못해요. 사람이 물질의 노예가 되면 얼마나 추악한지 몰라요. 보기에 얼마나 불쌍해 보이는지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지혜자의 손에 물질이 쥐어보세요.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그 신문지상에 보면은 얼마나 훌륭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냥 쓰레기를 열심히 폐지를 주웠는데 어, 그것이 한 십억이 됐어요. 그것을 갖다 본인은 제대로 쓰지 아니하고 검소하게 살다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것을 학교로 기부를 하신 분이 있고, 또 그 외에 살아가면서 본인도 조금씩 조금씩 가장 검소하게 살지만 자기도 오른손이 한 걸 왼손이 모르게 많은 사람들에게 구제하고, 그 다음에 교회와 선교와 또 많은 분들을 위해 정말 가장 귀중하게 쓰는 자. 그래서 사람 보기에도 덕이 되고 하나님 보시기에도 너무너무 큰 은혜를 끼치는 자, 가장 지혜로워 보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세상을 지배하는 자요, 물질을 지배하는 자요, 돈을 지배하는 자요. 결국은 무엇이에요? 이 지혜가 가장 유익하게 하는 자의 삶을 살게 하지요. 바로 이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혜는 온전한 생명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특별히 이 지혜는 어떤 지혜요? 오직 우리의 잘못을 꾸짖기도 하고 우리의 교만이나 우리의 나태함까지도 깨닫게 하고, 결국은 이 지혜는 죄로부터 보호해줘요. 여러분, 참다운 지혜는요, 세상의 지혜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 여러분, 참지혜가 무엇이에요? 하나님을 아는 지혜예요. 여러분, 참지식이 뭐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에요. 세상은 이 지혜와 지식을 세상적인 견해로 바꾸어서 지혜를 종용하고 지식을 종용해요. 그러나 우리의 애초의 창조의 목적과 창조되는 근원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 하나님을 아는 지식, 이것이 참 지식이요 참 지혜거든요. 결국은 하나님을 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다. 이것은 뭐냐면 우리의 죄의 인식이에요. 나는 죄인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없이는 나는 의로운 자가 될 수 없습니다. 나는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로 인하여 죽고 예수로 인하여 살고 예수의 공로 의지하며 예수님 안에서 감사하고 감격하며 사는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이것을 입으로 시인하며 늘 감사하고 감격하는 것이 참 지혜자요 참 지식인이거든요. 저 여러분, 이것이 가장 큰 유익이요 유익케 하는 자의 삶을 살 수 있는 비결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교훈해 주시는 것입니다. 왜요? 이 길이 영생의 길이기 때문에. 이 길이 가장 복된 길이요. 이 길이 바로 어떤 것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진정한 생명의 길, 영생의 길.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 이것을 아는 자가 가장 지혜로운 자겠지요. 좋아요 여러분, 잠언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에 보면 지혜는 정금보다 진주보다 귀하고 오른편의 장수와 그 왼편에 부귀가 있고 그 길은 즐거움과 평강의 길이며 마침내 생명나무의 열매 곧 영생을 누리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지혜인 것입니다. 오늘도 지혜의 영, 진리의 영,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온전히 정말 거하시는 진리의 영과 지혜의 영이 충만한 자의 아는 자의 삶, 누리는 자의 삶, 오늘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을 누리고 하나님 주시는 참 기쁨과 참 안식과 참 즐거움을 선물로 여겨 온전히 아버지 앞에 드려지는 자의 삶, 이것이 가장 유익케 하는 지혜로 충만한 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이 새벽에 나왔다면 이 지혜와 진리의 영으로 충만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유산보다 귀한 것이 무엇입니까? 지혜입니다. 늘 사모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지혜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모든 악을 버리게 하고 나에게 모든 능으로 살게 하시는 그 능력이 어디에서 나옵니까? 하나님의 영, 지혜의 영, 진리의 영으로부터 나옵니다. 우리가 그 진리의 영과 지혜의 영으로 충만하시기를 이 새벽에도 간구하시기를 원합니다. 고부간의 갈등이 아주 심각하게 겪는 딸이 하루는 친정에 또르르 달려왔어요. 그래가지고 친정 엄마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 막 서럽다고 호소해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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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덴 동산에는 응? 왜 낙원이라고 부르는지 알겠어요. 그 에덴 동산에는 시어머니가 없으니까요. 그러면서 막 엄마한테 막 그냥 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엄마, 엄마, 에덴 동산은 정말 낙원이에요. 시어머니가 없으니까요. 그러면서 그냥 막 우는 거예요, 설게. 아, 그랬더니만 현명한 친정어머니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얘야, 그렇구나. 노인은 과식을 하면 수명이 짧아진다. 그러니까 시어머니에게 매일 맛있는 음식을 그냥 많이 해드려가지고 과식하게 해서 빨리 돌아가시게 해라. 그랬어요. 아, 그랬더니만 이 딸내미가 어머, 그러네 엄마, 과식하면 빨리 돌아가. 그러면 시어머니가 없는 에덴 동산이 낙원이 빨리 오겠네 해가지고요. 이 친정어머니의 조언을 들은 이 딸이 가가지고요, 맛있는 음식이라는 음식을 막 장을 받아가 어머니한테 그냥 또 해드려요. 어머니가 이게 뭐냐? 어머니 이거 드세요. 이거 맛있어요. 아이고 맛있다. 그러고 음, 음 맛있다. 예 고맙다. 그랬어요. 아, 또 갖다 이건 또 뭐냐? 아이고 어머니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아이고 이것도 맛있네. 참 맛있구나. 아이고 어머니 이것도 참 맛있어. 그래 맛있구나. 고맙다. 예. 어머니 이거 드세요. 그래 참 우리 며느리 좋은 거 줘서 고맙구나. 예. 어머니 이거 잘 써보세요. 아이고 우리 며느리가 최고네. 고맙다. 고맙구나. 우리 며느리 같은 며느리는 없지. 어머니 이거 드셔보세요. 그래 예. 이거 먹고 건강해지겠구나. 얘야 내가 네 곁에 있는 게 참 고맙구나. 예. 우리 며느리 최고다. 감사하구나. 어머니 이거 잡숴보세요. 그래 네가 이렇게 만들어주는 정성이 갸륵하구나. 고맙다. 예. 아들아! 이런 며느리가 어딨냐? 너 잘해? 우리 며느리 같은 건 며느리는 없지? 아, 이러면서 어머니는 시어머니가 아니라 친정어머니보다 더한 그러한 그 며느리의 친구처럼 정말 최고의 응원가가 되어주고, 그 다음에 또 그 며느리는 열심히 식사를 대접하다 보니까 어머니에 대한 사랑이 자꾸만 생긴 거예요. 그리고 감사하게 덕을 품어주시는 어머니의 모습을 보는데 따뜻한 거예요. 그리고 해드리는 기쁨이 이제 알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고부간의 갈등은 사라지고 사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변화되는 것 바로 무엇입니까? 이 지혜로운 어머니의 충고 한마디가 결국은 가정을 살리고 딸을 살리고 시어머니의 마음과 온 가정을 평안케 했지요. 바로 이것이 지혜자의 유익케 하는 능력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요, 이러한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 충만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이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유익케 하는 지혜는 바로 위로부터 공급되어지지요. 하나님, 사랑할 줄 모르는 자가 사랑하게 되고, 감사할 줄 모르던 자가 감사하게 되고, 베풀 줄 모르던 자가 참 베품을 알게 되고, 아버지여, 죄로 가득하던 자가 죄에서 의인된 종이 되는 것이 바로 지혜의 영으로 충만한 자, 가장 유익하게 되는 자, 또 유익을 베푸는 자, 유익케 하는 자, 온전히 능력의 삶을 살아가는 자, 그것이 바로 지혜자의 삶입니다. 주여, 오늘도 지혜로 세우시사 오직 유익케 하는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시고, 늘 지혜 없음을 간구하게 하시사 아버지여, 지혜를 간구하는 자 꾸짖지 아니하며 아버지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충만한 지혜로 오직 주님께서 임하시사 세상 가운데 넉넉히 이 지혜로 아버지 이 어리석음을 헤치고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축복으로 가까이 나아갑니다. 주여, 오늘도 하나님 우리 안에 늘 성령님으로 새롭게 하심을 있게 하시고 새 힘을 얻어 아버지여 능력 주시는 자 안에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하 하셨다고 하셨지요. 하나님 믿고 나아갑니다. 능치 못함이 없는 가장 유익케 하는 지혜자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